케일이랑 상추랑 아주 쌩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눈 피해, 그 다음에 냉 피해 없이 죽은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번 강추위로 하우스 내부에 풀들이 이렇게 얼어 죽었습니다. 제가 10월 초 정도에 하우스 한 켠에다가 씨감자를 심어 놓았는데요. 겨울에 심어서 이제 봄에 먹으려고 했는데 이번 추위에 다 죽었습니다. 얼마나 추웠으면은 이 순들이 다 죽었을까요? 여기 있는 풀들은 그나마 추위에 강한가 봅니다. 최소 영하 5도 그 이상으로 추웠는데 이렇게 다 죽었습니다. 더운 것도 질색이지만 추운 것도 질색입니다. 얼마나 추웠는지. 그래도 눈이 금세 녹아서 여기는 대파 심은 곳인데 눈이 다 녹았습니다. 조금씩 눈은 조금씩 남아 있어요. 요거는 제가 11월 중순에 뾱뾱이로 재활용한 뾱뾱이 멀칭 비닐을 만들어서 작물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쪽파를 심었어요. 쪽파를 심었는데 그때 씨앗으로 굉장히 늦게 11월 중순에 굉장히 추울 때 심었어요. 싹이 제대로 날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싹이 잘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밖에 제가 씨앗을 심고 놔둔 건데 똑같은 겁니다. 요 겉에서 나오는 요 쪽파씨는 이렇게 작은 반면에 요 뾱뾱이 안에다 심은 거는 이렇게 큽니다. 엄청 크죠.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잎끝도 마르지 않고 냉피해도 없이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눈이 덮이고 냉피해를 보게 되면은 잎이 죽고 때로는 고사하기도 합니다. 중간중간에 죽은 게 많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대파가 아주 건강합니다. 이거는 대파인데요. 대파 잎끝이 마르지 않고 수분이 안에 충분하기 때문에 잎끝도 마르지 않고 건강하게 옆에 있는 것보다 통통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보시면 통통합니다. 그리고 쪽파도 잘 자라주고 있고, 제가 여기 있는 케일은 수확을 했습니다. 상추랑 케일도 아주 단단하게 요 속 안에도 냉피해 하나도 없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요 상추도 마찬가지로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줘요. 아무래도 요 뾱뾱이 때문에 이 추운 정말 영하 5도 10도 되는 그런 강추위야 그리고 바람에도 이렇게 끄떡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거는 님박인데 님박을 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고토 석회를 이렇게 뿌려주었고요. 이런 것 정도만 중간중간에 추비를 좀 주시고 그 다음에 벌레를 좀 방지할 수 있는 이런 기능성 그런 박을 좀 주시면은 이렇게 봄이 되시면은 이런 뾱뾱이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수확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요즘에 며칠 동안 계속 추웠습니다. 예, 북극발 한파 때문에 굉장히 추웠는데 저도 제가 심은 작물들이 잘못되진 않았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지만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고요. 양파도 마늘도 대파도 모두 잘 멀쩡하게 잘 있습니다. 그만큼 냉해, 동해, 그 다음에 서리 피해, 그 다음에 서리빨 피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겨울에 영양제 꾸준히만 뭐 보름 간격, 뭐 열흘 간격으로 아미노산이랑 뭐 해조 추출물 뭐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은 대파, 양파 큰 뭐 냉피해 없이 잘 자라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제가 밭에 와보았는데요. 우선 제가 뾱뾱이에 심은 요 텃밭에 먼저 와보았습니다. 얘가 어떻게 잘 자라주고 있나, 그리고 저쪽에 마늘, 뾱뾱이에 심은 마늘은 어떻게 잘 자라주고 있나, 이번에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잖아요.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에 너무 추웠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제주도는 추워봤자 뭐 영하 1도 정도밖에 안 떨어지는데 이번에 영하 5도, 저희 밭은 영하 5도 그 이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는 뭐 영하 10도까지 떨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하우스 안에 풀들이랑 이제 감자 순이 다 죽은 것을 보여드려봤잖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굉장히 좀 춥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춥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의 월동작물들도 많이 피해를 받고, 그 다음에 저희 작물들도 뭐 큰 피해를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선 여기 와봤는데, 와, 여기 케일 보세요. 케일이랑 상추랑, 예, 아주 쌩쌩하고 건강하게, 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예, 눈 피해, 그 다음에 냉 피해 없이 죽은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 요 옆에 제가 던져놓은 그 쪽파도 이렇게 잘 이렇게 나오고는 있지만 얘만큼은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뾱뾱이에 심어준 것 같이. 그리고 상추도 마찬가지로 상추도 이렇게 아주 쌩쌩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 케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저온성 작물이라도 이렇게 영하로 뭐 4, 5도, 뭐 영하 10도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죽을 수도 있잖아요. 당연히 죽겠죠. 엄청 추운데 얼어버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얼지 않고 냉을 입지 않고, 냉을 입게 되면 보통 이게 물러서 작물들이 이게 물러서 이제 쓰러져서 죽거나 그러잖아요. 예, 무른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쌩쌩합니다. 이렇게 물르지 않은 게 제 생각으로는 이 뾱뾱이의 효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 뾱뾱이가 요 비닐 안에서 온도를 잡아줘서, 예, 온도를 좀 높여주고, 예, 밤에는 온도를 좀 높여주고, 그 다음에 낮에는 햇볕이 드니까 온도가 더 올라가서 작물들이 더 잘 자라주고, 그리고 너무 덥게 되면 온도를 잡아줘서 너무 온도가 더 올라가지 않게 해서 이렇게 작물들이 잘 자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봄이 되면은 이제 텃밭을 하실 거잖아요. 텃밭 한켠에 집에서 나온 좀 멀쩡한 그런 뾱뾱이가 있으시면은 그런 뾱뾱이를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해서 한번 심어 보세요. 서리 피해, 저온 피해 이런 거 걱정되신다면은 이 뾱뾱이가 아마 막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텃밭 텃밭을 하는 곳에 한번 나와 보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텃밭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아미노산 하나씩 구입해 두세요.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졌을 때 이런 물조로에 넣고 한 보름이나 열흘 간격으로 한 번씩 뿌려주세요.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아미노산만큼 그리고 해조 추출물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은 냉해, 동해 예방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뿌려주면 작물이 바로 흡수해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씩 뿌려주시는 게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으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뾱뾱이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봄에 이제 봄작물을 심을 겁니다. 봄작물을 심을 때도 한번 한쪽에는 뾱뾱이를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봄이 되면은 서리도 내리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서리가 내리고 추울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서리로 인해, 갑작스러운 추위로 인해 작물들이 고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